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이어서 강좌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오늘 진행할 거는 그 단축키를 활용한 작업 꿀팁 1탄입니다. 저번까지는 그 필수루비에 대한 설명을 좀 마쳤고요. 오늘부터는 작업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들 그 스케치업은 단축키가 기본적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게 있고, 그리고 본인이 좀 설정을 해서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스케치업에서 작업을 편하게 해주는 것들 중에 단축키 지정이 안 돼 있는 것들이 좀 있고요. 잘 안 쓰는 기능인데 단축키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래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자기가 쓰는 작업 용도가 달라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제 기준일 수는 있는데, 저는 이러한 단축키를 활용해서 쓰면 작업이 굉장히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개해주는 순서를 가져볼까 해요. 이거는 몇 탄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제 예상에는 한 3개, 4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영상이. 일단 첫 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 설정하셔야 될 단축키는 그룹이에요. 그룹. Rectangle 옆에다 하나 그려볼게요. 아무렇게나 그리고 push pull로 빼고, 지금 요거 다 단축키로 한 거죠? 자, 다시 한번 rectangle 단축키 R, push pull 단축키 P, 그리고 선택 tool space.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triple 클릭해서 그룹을 잡잖아요, 보통. 근데 보통 그룹 잡을 때 우클릭 make group 이렇게 했는데, 컨트롤 Z 눌러서 뒤로 간 다음에 우클릭 make group, 이거 은근히 귀찮아요. 그래서 이 make group을 단축키로 설정해 주는 게 좋거든요. 자, 단축키 설정하려면 메뉴 어디로 가야 하냐면 Window, Preferences, 여기 Shortcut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단축키를 설정을 해줄게요. 그룹에 대해서 필터에다가 그룹이라고 치면 Edit Make Group이라고 있죠. 예, 요 친구가 지금 우리가 하는 그룹 그 단축키인데, 요거를 이제 여기 Add Shortcut 가서 G를 누르세요. 앞으로 내가 make group 할 때 G를 누르면 바로 되게 하겠다, 그 뜻이에요. 더하기 눌러주면 들어가는데 경고창이 하나 떠요. G is currently used by edit make components. Would you like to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뭐 이렇게 나오죠. G라는 단축키가 지금 make component로 되어 있는데 바꿀 거냐 그 얘기예요. 여러분들 component 설명할 때 한번 드린 적 있었는데, component랑 그룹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하시다가 이러한 객체를 component로 만들 일보다는 그룹으로 만들 일이 월등히 많거든요. 한 9대1 정도? 그래서 그냥 이 G라는 단축키는 그냥 그룹으로 만들어주는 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OK 눌렀을 때 G가 되겠죠, 그냥. 아, 아직 안 바뀌었네. 다시 Window, Preferences, Make group 했을 때 이걸 G로 하고 더하기 누르면 그냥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앞으로 make group 할 때 G만 누르면 바로 되죠. 이렇게 맞춰놓고 쓰시는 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요거는 필수 단축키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필수 단축키는 hide 계열입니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Edit 가셔서 보시면 여기 hide라고 있죠. Hide라는 게 개체를 숨겨주는 거예요. 이걸 누르면 hide가 되죠. Unhide 시키고 싶으시면 Edit 가셔서 여기 unhide라고 있죠. 가보면 last, 마지막에 hide 시키네요. All은 hide 되네 전체를 unhide 시키겠다, 그런 뜻이에요. Last 하면 튀어나오죠. 요것도 단축키로 되어 있어야 작업하면서 hide 했다가 unhide 했다가 그렇게 해야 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hide도 단축키로 일단 지정을 할 거예요. Window, Preference, 여기다가 hide라고 치면은 edit hide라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add shortcut 가셔서 hide의 단축키는 D로 할게요. H로 하면 카메라 pan의 단축키가 H래요. 그래서 요거 그냥 놔두고 그냥 D로 바꾸겠습니다. D 하고 더하기 들어가죠? 오케이. 이제 앞으로 hide 할 때는 D만 누르면 이제 hide가 돼요. 면만 hide 시킬 수도 있어요. 지금은 그룹을 선택한 상태에서 hide를 했기 때문에 그룹 전체가 hide가 된 거고, 더블 클릭해서 편집 모드 들어가서 요 면만 선택한 상태에서 D를 누르면 이 면만 hide가 되고, 요 선만 선택한 상태에서 D를 누르면 요 선만 hide가 돼요. 그죠? 저희 집 강아지가 낑낑대네요. 네. 그리고 이제 unhide도 같이 단축키로 만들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해요. Edit, unhide. 여기 보면은 이제 unhide 중에 selected도 있고 last도 있고 all도 있고 이런데 요 세 개를 다 각각의 단축키로 만들어 주면은 좀 도움이 돼요. Window Preference, unhide 하시면 요 세 개가 나오는데 unhide all은 Ctrl W로 하고요. 그리고 unhide last는 Ctrl D로 하고요. Unhide select는 Ctrl U로 할게요. 근데 OK 하면은 자, 요거 hide 시키고 unhide 시키고 싶으시면 Ctrl W, unhide all이죠. 이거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죠? 이렇게 쓰시면은 많이 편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웃기지 않아요? Edit에 unhide 가시면 unhide selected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된 거를 unhide 시켜주겠다, 그런 뜻인데 unhide 된 걸 어떻게 선택을 해요? 그죠? 웃기지 않아요? 근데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 여기 outliner 창이랑 같이 보시면 이거 unhide 시켜볼게요.
Outliner 창에 이렇게 hide 된 친구들은 이렇게 허옇게 나옵니다. 뿌옇게. 자, 요걸 선택한 상태에서 unhide select 단축키 방금 지정한 거 컨트롤 U 누르면 unhide가 돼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꼭 필수로 또 하시면 좋은 단축키가 이 친구예요. 이걸 눌렀을 때 우클릭하시면 Zoom Selection이라고 있어요. ZOOM Selection. 이 친구를 단축키로 지정해 놓으시면 정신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네, 이걸 지정을 해볼게요. 참고로 이 친구 Zoom Selection은 이 모델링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서브 메뉴에 있는 거라서 이 모델링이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필터에서 ZOOM Selection 찾아도 안 나와요. 모델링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지 나와요. 그 메뉴가. ZOOM Selection 여기 나오죠? 자, 이 친구의 단축키를 Shift Z로 할게요. 더하기 누르면은 Zoom Extent가 지금 Shift Z로 돼 있어요. 바꾸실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OK 하세요. 왜냐면 Zoom Extent 이 친구는 Ctrl Shift E라는 단축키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돼 있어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요거를 단축키로 쓰실 때는 Ctrl Shift E를 쓰시고 ZOOM Selection 요거는 Shift Z로 쓰시고 하시면 좋아요. 자, 이게 뭐 하는 친구냐면 내가 선택한 모델링을 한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는 기능이에요. 자, 이게 왜 편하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실무에서 작업을 할 때, 자, 요 안에 이제 가구가 하나 있다 칩시다. 제가 테이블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친구를 이제 좀 뭐 사이즈를 수정하고 싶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 안에서 좀 수정하려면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수정하려면 막 벽 뒤에 숨기도 하고 좀 짜증이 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이 친구만 편집하고 싶을 때 보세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축방향으로 5만 정도 이동을 시켜요. 그 다음에 ZOOM Selection 단축키 우리 선택한 거 Shift Z 누르면 이렇게 이동해요. 전체 화면으로 보면은 제가 여기 있던 애를 일단 이쪽으로 날린 거고 Zoom Selection을 눌러서 걔로 가게 한 거죠. 화면을 한 번에. 자, 그래서 여기서 편한 수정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500 줄인다. 아, 다 됐네. 이제 제자리 갖다 놔야지. 그러면은 다시 반대로 아까 옮긴 수치만큼 5, 1, 둘, 셋, 넷 한 다음에 Shift Z 누르면 가죠. 네. 요거를 연속 동작으로 익히시면 작업할 때 수명이 많이 올라갑니다. 줄질 않아요, 수명이.
이거를 해놓고 쓰시면 매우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필수로 알아두셔야 될 단축키. 파일에 보시면 Save as, Save as, 여기 옆에 보시면 Save as가 지금 단축키로 설정이 안 돼 있죠? 참고로 여기 메뉴 눌렀을 때 우측에 보이는 요 키들이 단축키예요. Save as도 단축키로 지정해 놓으시면 좋아요. Save as 단축키는 대부분 프로그램들이 다 비슷한데 Ctrl Shift S를 많이 쓰죠. 그래서 이 친구도 Ctrl Shift S로 Save as 단축키를 지정을 할 거예요. Window Preference, Save as 라고 찾아보시면 여기 있죠. 요거를 Ctrl Shift S 더하기 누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지금 이 파일 메뉴 본 김에 여기에서 또 단축키 설정해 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여기 Print Preview입니다. 나중에 이제 프린트 하는 것도 강좌를 진행할 건데 이 Print Preview 메뉴로 들어가셔서 Print Preview를 한번 본 다음에 프린트를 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 메뉴는 거의 사실상 안 쓰고 요 메뉴보다는 요 메뉴가 좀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단축키로 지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Window, Preference, Print라고 찾아볼까요? 여기 Print Preview라고 있죠? 요거는 단축키를 Ctrl Shift P로 할게요. 네. 이 파일 메뉴에서는 단축키가 요 정도면은 뭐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Edit 메뉴에 엄청나게 중요한 거 단축키 지정할 게 있어요. 이거 Paste in Place. 요것만 하셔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스케치업 초급 뜁니다. 중수 이상 가시는 거예요. 요것만 잘 활용하실 줄 알아도. 자, Paste in Place가 일단 뭐 하는 친구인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깨끗한 스케치업 파일 하나 열어볼게요. 깨끗한 스케치업 하나 열었고요. 제가 이 테이블을 이 깨끗한 스케치업에 복사를 해갈게요. 자, 하는 방법은 이 친구 선택해서 Ctrl C 눌러요. 그럼 복사가 되는 거고요. 깨끗한 파일 가서 붙여넣기, Ctrl V 누르면 붙여넣기가 돼요. 그래서 원하는 좌표를 찾아서 이렇게 붙여놓으면 됩니다. 또 방법이 있어요. Ctrl C 누른 다음에 깨끗한 화면 가서 이번에는 Edit에 Paste in Place 이걸 눌러보세요. 그런 다음에 Zoom Extents 가보세요. 이제 여기에 들어온 거예요. Paste in Place는 우리가 복사한 거 좌표 그대로 복사를 하는 거예요. 그 위치 그대로. 자, 이 조합은 어떻게 할 때 편하냐면 지워볼까요? 아, 이걸 지우면 안 되네. 자, 여기 있는 거 지우고, 자, 이 친구를 뭘 수정을 하고 싶어요. 마찬가지. 여기가 너무 복잡하면 요거를 Ctrl X 잘라내서 깨끗한 파일로 간 다음에 여기 Edit, Paste in Place 하면은 좌표 그대로 붙여넣기가 되거든요. 여기서 뭐 또 수정을 해봐요. 그냥 뭐 이렇게 500 키울까요? 그냥 다시.
자, 됐으면 요거 잘라낸 다음에 여기 가서 Edit, Paste in Place 하면 좌표 그대로 다시 붙여넣기가 돼요. 그래서 Ctrl C, Ctrl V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Ctrl C 한 다음에 Paste in Place, 그 다음에 다시 또 Paste in Place, 그렇게 작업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단축키를 꼭 지정하셔서 쓰셔야 해요. 자, Window Preference, Paste in Place. 자, 이 친구의 단축키는 Ctrl Shift V로 할게요. 요게 대부분의 이런 모델링 tool들이 Paste in Place 기능이 있는데 요게 대부분 단축키가 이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OK 할게요. 그러면은 Ctrl X, 깨끗한 파일, Ctrl Shift V 한 다음에 Zoom Extents. 아, 이게 지금 단축키가 안 먹네요. 다시 열어야겠네요. 방금 설정한 단축키라 새 파일을 열어야 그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잘라내고 새 파일 가서 Ctrl Shift V 한 다음에 Zoom Extents 누르면 이렇게 가죠. 이 조합 겁나 편해요. 또 잘라내고 파일 가서 Ctrl Shift V. 그쵸? 요거를 같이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Paste in Place가 또 어쩔 때 편하냐면, 배웠으니까 이걸 한적한 데로 가서 Zoom Extends에서 view를 여기다 맞추고요. 자, 여기다가 중간에 다리를 하나 더 넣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하나를 새로 그려볼까요? 센터 지점 찾아서 중심점 그리고 15, 15. 보조선 그린 다음에 보조선에 맞춰서 rectangle 그려서, 자, push pull로 다리를 빼고 triple 클릭, 그룹. 예, 지금 다 단축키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작업이 훨씬 매끄러워지죠? 자, 붙여넣기. 자, 매핑도 똑같은 걸로 하고. 자, 이렇게 그렸는데, 이 다리를 이 테이블 그룹 안에 집어넣어야지 편집이 좋잖아요? 얘만 지금 따로 빠졌어요. 그쵸? Outliner 보시면서 볼게요. 자, 요 그룹 두 개 방금 그린 건데, 요거는 요 테이블 그룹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밖에다 그린 거예요. 자, 이럴 때 요거를 컨트롤 X 잘라내게 한 다음에 요 테이블 그룹 안에 들어가셔서 Paste in Place 단축키 지정한 거 컨트롤 Shift V 하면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그룹 간 이동하면서 정리해 줄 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까지 그룹 안에 다 들어갔죠. 이것도 이름을 뭐 이렇게 바꿔주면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제자리로 갖다 놓고, 예, 요 단축키 조합 섞어서 쓰시면은 매우 편해요.
네, 오늘 강좌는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 벌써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이쯤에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필수 단축키를 이용한 작업 꿀팁은 다음 강좌 때 이어서 하는 걸로 할게요. 오늘 강좌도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